경기 동두천 중학교 연수 소감문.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보물찾기다. 왜냐면 새로 배우는 것과 쏠쏠한 내용이 많았기 때문이다. 나의 실천, 학생들이 좋아하는 것을 찾아 수업에 반영하겠다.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교사의 삶의 통찰의 필요성을 강조한 것 같다. 왜냐면 교사 스스로가 여유를 갖지 못하고 페이스를 잃어버리면 교육의 방향도 잃어버리는 것 같기 때문이다. 나의 실천. 긴호흡으로 인간의 변화를 바라보고 학생들과의 관계, 학부모와의 관계를 개선하여 교육이 목표한 바를 도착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 같다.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공간 속에서의 힐링이다. 느끼며 웃고 공감하는 연수였다. 왜냐면 비슷한 고민에서 동질감을 느끼는데 그 과정 자체가 위로되었습니다. 나의 실천, 좀 내려놓고 학습자의 다양성을 살피자. 독특한 문제 행동을 일으키는 아이들을 소외시키지 말자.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불씨다. 왜냐면 제가 선생님의 연수를 접한 것이 신규 연수 때였는데 그때의 열정을 잃어갈 때쯤 다시 뵙게 되어 좋았습니다. 사라져가던 제 열정에 다시 불을 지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실천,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이 주고 재미있는 교사가 되고자 노력해야겠습니다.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이 학기 가을의 단비다. 왜냐면 1학기보다 더 힘들다고 생각되던 이때 고민을 해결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의 실천, 수업의 gamification 재미. 학생들을 살짝 멀리서 보기. 철저해지기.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보물이다. 왜냐면 그동안의 고민이 말끔히 해결되고 다양한 해결책도 얻었기 때문이다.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추석 차례상이다. 왜냐면 다정한 마음으로 교육가족들을 위하는 마음을 담아 영양 높은 한상 차림. 나의 실천. 맛있게 골고루 먹기, 이해. 여여하게 소화하기, 실천. 배움을 널리 나누기, 협력. 성찰을 통해 일신무일신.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학생들을 존중할 수 있게 되었다. 왜냐면 솔직히 내 탓, 자기 반성도 하기는 하지만 학생들 탓을 더 많이 했는데 반성하는 계기가 됨. 나의 실천, 학생들이 말을 많이 하면 많이 하는 대로 수업 중 반응이 없으면 없어서 각각의 이유로 힘들어 했는데 각각의 특성을 그대로 인정하고 이해하고자 할 것이다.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뒤돌아보기 다. 왜냐면 아이들을 이해하려 하지 않고 부정적 에너지에 힘을 쏟았던 나를 발견했다. 나의 실천, 진지충 내려놓고 재미와 학습 스타일을 입자. 우울감 보기 소속감 플러스 자존감 up.
관심 끌려는 행동 모른 척하기. 긍정 행동은 엄지척 해주기. 상담을 권유하는 멘트. 우가 요즘 이런데 원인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재미있었다. 왜냐면 시간 가는 게 아쉬웠습니다. 나의 실천, 진지를 버리고 재미를 얻겠습니다. 한 발자국 떨어져 여유를 갖겠습니다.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꿀팁 플러스 위로다. 왜냐면 선배 교사로부터 듣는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따뜻한 조언들이 참 좋았어요. 나의 실천. 나의 사랑하는 학생들을 포기하지 않는다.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진지하지 않았다. 왜냐면 너무 유쾌하고 즐거웠습니다. 학생들도 오늘 연수처럼 즐겁게 수업받을 권리가 있어 보입니다. 나의 실천. 학습량을 적절하게 조절해 즐겁게 수업에 참여할 수 있게 수업 알차게 구성해 보겠습니다. 관찰일지, 종례신문 해보고 싶습니다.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공감이다. 왜냐면 질문과 연수 내용이 대부분 내 자신의 고민임. 나의 실천. 줄다리기 잘하기. 학생과의 관계, 학부모와의 관계는 일순간이 아니기에 끝까지 줄다리기 잘할 것이다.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나침반이다. 따라가기 위해 진지함을 좀 버리자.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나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있다. 왜냐면 교사로서 여러 가지로 고민이 참 많은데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다. 나의 실천. 조금 더 내려놓고 아이들과 수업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스스로 받게 하지 않도록 해봐야겠다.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공유다. 왜냐면 힘든 경험과 좋은 경험을 공유하며 해결책을 배웠기 때문이다. 나의 실천. 칭찬을 많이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연수 소감문. 시기 적절한 연수였다. 왜냐면 동료장학 공개 수업을 오늘 했는데 기대했다 반응이 나오지 않아 자책을 하게 됐는데 오늘 연수를 통해 수업 자극을 받게 됨. 나의 실천. 각 반의 학습 스타일 분석하기. 아이들 코드와 맞는 수업하기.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성찰의 시간이다. 왜냐면 교육의 다방면을 되새겨 보는 기회였기 때문에. 나의 실천. 초심을 잃지 않고 말보다는 실천을 행하는 사람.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등대다. 왜냐면 깜깜한 어둠 속에 있는 것 같이 느껴질 때 어두운 바다에 빛을 비춰 길을 알려주는 등대처럼 오늘 연수가 나에게 방향성을 알려주는 등대 역할을 했기 때문이다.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종합감기약이다. 왜냐면 교직 생활을 하며 담임으로서의 학급 경영, 학부모 상담, 민원, 수업에 대한 고민 등 다양한 고민에 대한 해결의 실마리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나의 실천. 일단 제일 할 수 있을 만한 것, 너는 그랬구나 부터 해보겠습니다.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박카스. 왜냐면 교직 생활에 피로 회복이 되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기 때문에. 나의 실천, 칭찬으로 ADHD 문제 행동 보이는 아이들을 대해 보아야겠다. 연수 소감문. 오늘 연수는 실질적인 방법을 많이 들을 수 있었다. 왜냐면 실질적인 방법과 실제 예시를 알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의 실천. 원래도 활동 수업 위주로 하긴 했는데 좀 더 아이들이 스스로 참여하고 재미있는 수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